자, 넷째 날이 또 올랐습니다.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침을 일찍 일어나서 먹어야 되는데 그냥 짐을 먼저 맡기고 그 다음에 이제 왔습니다. Good morning! 오늘 일정이 빡셉니다. 첫 스피드 아침. 네.
이 분 만에 먹어야 돼.
맛있게 먹어.
음, 맛있게 먹어.
Yeah, this is Hangzhou. I have to show. 어, 안녕해줘. 어. 이거 사 일 만에 알았는데 이 중국 버스는 이게 원래는 등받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
어.
근데 얘는
와, 대박이다.
옆으로 왔다 갔다. 의자가 옆으로 움직여.
진짜 신기하다. 좋은데?
오늘 좀 약간 사이를 좀 가지고 있자.
그래.
그 투어 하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밖에 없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한국 사람들 너무 좋아.
도착!
도착했는데 차를 또 버스를 갈아타요. 어, 뭐지? 도착했는데 버스로 갈아탑니다.
两百八十九点七一平方公里，是由我们张 掖七彩丹霞视线转移到左手边方 向。
중국어 하고 싶다. 뭐라는지 하나도 못 알아들어. 무슨 사파리 투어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
您看到的可以达到二十五种，因为大多数的色彩呢是属于一个过渡阶段。
어. 자, 저희는 단샤에 도착했고요. 세 정거장을 이렇게 내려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어때, 자기야?
기대돼. 제이가 들어왔을 때 검색해봤을 때 여기를 제일 기대했거든.
아, 맞아. 사진이 진짜 멋있었어. 되게 이국적이었고, 어, 여기 진짜 가서 꼭 사진 찍고 싶다는 생각 들었거든.
어, 색깔마다 그 포함하고 있는 광물 같은 게 좀 다르대요. 붉은색이 철이, 철 성분이 많고, 노란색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황토고, 초록색이 아까 뭐라고 했더라?
다른 광물의 그런 산화된 색깔이겠지?
어. 초록색은 뭔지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아무튼 진짜 멋있죠?
세 정거장 정도 되는데 스팟마다 다 분위기가 달라서 여기는 이제 무지개, 무지개 존이라고 합니다.
하, 이런 풍경을 내가 또 언제 볼 수 있겠어. 진짜 무슨 화성에 온 것 같아. 대박. 여기 이렇게 쭉 둘러볼 수 있게 전망대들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무슨 공연을 하실 건가 봐요.
어, 여기 축하 공연인가 봐.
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공연이 아닙니다. 오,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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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어, 뭐야, 뭐야, 뭐야. 말 타고 있는 것 같아. 글쎄.
이게 스토리가 있네, 지금 보니까.
음.
아, 단차 배경으로 이렇게 공연 보는 것도 되게 재밌는 경험입니다. 와.
여기 보세요.
아, 마지막 스팟에 왔는데 여기 진짜 어, 저는 여기 우주 온 것 같아요. 지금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습니다. 지금 화성이나 스타워즈 영화나 아니면 서부 영화에서 나올 법한 그런 풍경이에요 지금. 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음, 용 모양이라고 합니다. 네. 용같이 보이시나요?
어떠셨나요?
아, 저는 부모님이랑 꼭 오고 싶네요. 왜냐면 날씨가 너무 좋아.
어,
어, 건조하긴 한데 되게 선선, 서늘해서 걷기 딱 좋은 느낌?
응, 응.
그리고 빡세지가 않아, 코스가.
지금 이 계절이 딱 좋아. 다 버스 타고 이동하니까 버스 타고 밥 먹고.
아, 이제 맛있는 밥 먹으러 가야지.
에.
가자. 밥 먹으러 갑시다. 점심 먹으러. 배고파. 오늘은 뷔페식입니다.
두부 진짜 맛있다. 김치랑 같이 먹으면. 어, 맛있는데?
안녕, 칠채산.
중국 휴게소 처음 와.
어,
어, 되게 신기해. 화물차들이 많이 싣는 공간인가 봐.
그러게. 여기 보면요, 지금 막 이렇게 화물차들이 엄청 많아요. 저기 저렇게 트럭을 실은 트럭. 이게 땅덩이가 하도 넓다 보니까는 저렇게 이동을 하나 봐.
어. 이게 좀,
기차로, 기차로 못 가면은. 가보시죠. Just ten minutes. 오, 역시 이렇게 기념품 파는 데는 어디나 있네. 수리 로켓 모양.
어.
이거, 이거 진짜 중국스럽다.
아, 나 무섭다, 그건. 어.
이렇게 치킨을 이렇게 팔아요. 공?
지옥에서 온 닭다리 아니세요?
어. <laughs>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아니, 이게 오리 아니야? 닭이야? 어, 닭, 어, 무서워.
닭같이 생겼는데 오리인가?
일단 조류입니다. 예.
네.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사람 이거 몇 명 차 있는지 이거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헐. 아, 별게 다 있네. 생각보다 어, 깔끔하고 쾌적했던 휴게소네요. 와, 놀랬네. 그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다. 그 보드판. 잭슨 형이 사줬어요. 잘 먹을게요.
맛있어.
세 시간 달려서 왔습니다. 가욕관이에요. 가욕관은 여기 만리장성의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트장 같기도 하고 신기하다. 아, 내 만리장성을 보다니. 성문을 열라.
가욕관 문이 열렸어. 어, 뭐야 뭐야 뭐야.
三十也，服务繁忙，未能十里相迎。Welcome to China Great Wall 嘉峪关Beautiful beautiful scenery，随我入关，Let's go。
오. Let's go. 어, 인싸야 여기 장비.
너무 멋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시면 이 한켠에 옷을 대여하는 게 있어요. 가격은 삼백 위안이고 큐알코드로 찍고 계산을 하는 것 같아요. 오, 여기 안에 보면은 여자 옷도 있다. 다 해주신다.
어. 와, 진짜 엄청 다 해주셔. 짜잔! 어, 근데 잘 어울린다.
음, 자기 이쁘다.
어, 자기도 되게 되게 멋있어 보여.
그래.
가자. 이제 이렇게 입고 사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Ready, go.
우리 인기 스타야 지금 여기서.
자, 여러분, 저희 지금 이 옷 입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다 사진 찍어달라고. 아, 아, 우리 촬영을 해야 되는데 촬영을 못하고 계속 찍어주냐고.
아, 한참 붙잡혔어. 한참 붙잡혔어. 와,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오면은 꼭 이 장군복이랑 어, 이 전통복을 체험하는 게 제일 좋아요.
어, 맞아요.
네, 꼭 하세요. 네.
뭐 한 삼만 원이면 빌릴 수 있거든요. 괜찮습니다. 장군! <laughs> 드론을 날리고 있는 장군이 아니요.
네 번째 연회가 열렸습니다.
네 번, 네 번째 컨퍼런스.
연회죠 뭐. 예. 말해 뭐해. 어마어마합니다 규모가.
西走廊的游客集散中心城市。我们境内的公路、铁路。后面我们看到的是演变中的我们的，那么这我们是的民有的有
오늘도 푸짐한 식사.
草呢，以前只能被当做牛和羊的草料，但是 通过这些年农民艺术家灵巧的双手，把它
중국에서 와인이 나온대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아이스 와인. 네. 그리고
너무 맛있어.
变废为 宝，变 weaving.
진짜 맛있어요. 이거 레드 와인도 있습니다.
There is a growing on the white
종은 멀러시고 중국에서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This is the traditional technique that can.
한번 도전해보세요.
선생님 템포가 너무 빨라요.
짠을, 짠을 엄청 좋아하셔. Cheers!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컨퍼런스.
이날이 그리울 거야.
<laughs> 맞아.
아, 이거 맛있다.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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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건배!
오늘 마지막 일정 아까 왔던 가욕관에 왔습니다. 어, 성벽에 뭐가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어. 와, 와볼만 한데요?
어.
응. 아니 이거 너무 잘 활용한다, 미디어 아트를. 되게 정통적인 줄만 알았는데 또 현대적으로 보인다 되게.
우와, 새 날라간다. 우와. <laughs> 우와, 안에도 이쁘다.
뭔가 여기, 여기 안에 들어가면 왕이 있을 것 같지 않아?
어. 어.
아니 나는 일본에 보면은 그 미디어 아트 뭐지? 또 그 라이트, 라이트 쇼 그거 보고 와 일본도 화려하고 예쁘다 했는데 여기 중국 와 보니까는 밤이 진짜 화려해요.
어. 규모가 달라요, 일단.
어.
규모가, 규모가 와, 역시 중국. 여기 이렇게 이 성벽 쫙 해가지고 엄청 길게 미디어 아트가 있어가지고 진짜 신기해요.
병풍 같아.
어. 와, 이렇게 긴 미디어 아트는 처음 본다, 그치?
어. 여기가 이제 성 안으로 들어가는 문이어서 되게 밝은 분위기예요 지금.
아. 아, 그러네.
어.
안으로 들어가 볼까?
보고 있어. 만리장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리장 맞습니다.
짜잔.